육십팔. 시작. 육십오 점 삼. 시작. 그만. 육십사 점 육. 육십삼 점 일. 시작. 오케이. 육십일 점 일. 육십. 오케이. 육십 점 오. 육십 점 사. 육십 점 삼.
시작. 그렇지. 몇 시야? 확인해주고. 몇 시야? 시작. 그만. 기록 보여주세요. 육십사. 그만. 기록 확인해줘. 몇 시야? 육십사 점. 엄지 같이. 그렇지. 기록 보여줘. 육십삼. 그만. 몇 나왔어? 육십일 점 삼. 어, 영도 좋아.
칠십 점 사. 팔 구부리면 안 돼. 육십오 점 팔.
준비 시작. 그만. 기록 한번 보여주세요. 육십이 점 팔. 오케이. 시작. 그만. 기록 확인해줘. 몇 시야?
육십일 점 육. 시작. 육십팔 점 구. 시작.
육십사 점 육.
육십사 점 육.
시작. 그만. 속도 조금만 빠르게요. 육십이 점 칠.
육십이 점 오. 칠십 점 구. 육십 점 삼. 육십일 점 팔.
자, 그만. 기록 확인. 삼십오 점 일. 기록 보여주세요. 그만. 삼십구 점 칠. 다음. 기록 보여줘. 자, 굿. 어, 여기 악력 너무 좋아. 사십일 점 구. 오.
그만. 바로 이어서 찍어. 아니야, 그냥 바로 만점. 사십삼 점 육.
작. 삼십팔 점 이.